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하라입니다. 현재 시각은 새벽 1시가 넘은 2시가 넘은 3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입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말을 좀 작은 목소리로 하는 이유는 바로 남편이 잠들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남편이 잠들어 있는 시간에 찍어야만 하는 컨텐츠를 찍고 있기 때문입니다. 지금 제 작업실 안에는 저와 이 녀석 단 둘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카메라를 급하게 켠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과자를 사는 꿀팁 하나를 방출하려고 합니다. 예, 말이 앞뒤가 안 맞아도 밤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제가 횡설수설하는 것이라고 이해를 해 주십시오. 지금 제 눈앞에 보이는 것은 바로 쓰레기 봉지. 여러분 다 아시죠? 쓰레기 봉투 안에 들어있는 과자들입니다. 어마어마하게 많죠? 제가 오늘 또 과자를 질러버렸습니다. 이 과자는 전부 6만원에 육박하는 가격을 자랑합니다. 그리고 이 과자는 다 제 것입니다. 이 과자를 어떻게 제 방으로 몰래 가지고 들어왔냐? 예, 저는 몰래 가지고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 현관문에 들어올 때부터 이 무거운 과자를 낑낑거리면서 아주 힘들고 힘들게 들어오는 척을 했습니다. 아니요, 실제로 힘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이 과자 봉지만 들고 온 게 아니라 지금 이미 뜯어서 먹고 있는 썬칩과 그리고 또 냉장고에 있는 아이스크림 콘 4개와 그리고 또 이 커다란 백팩을 메고 왔기 때문입니다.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이 백팩, 언젠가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리뷰를 안 할 수도 있어요. 귀찮으면. 아무튼 이 과자 봉지 안에 과자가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? 짠! 에게 사기당한 거 아니냐고요? 이거밖에 안 샀는데 어떻게 5만원, 6만원, 응? 5만 7천원? 그런 가격이 나오냐고요? 비밀은 여기 있습니다. 남편한테는 이것만 샀다고 했어요. 그러나 진짜 저의 보물들은 공부 가방 안에 들어있습니다. 마치 이만큼만 산 것처럼. 왜냐하면 남편이 자꾸 제 과자를 뺏어 먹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가방을 열어보면 마치 책만 들어있는 것 같지만 가방을 열어보면 제가 사랑하는 책이 어디 있는 거야? 도대체 책이 안 보여. 제가 사랑하는 키세스 한 봉지로는 부족해. 키세스 두 봉지로는 부족해. 키세스 세 봉지도 부족해. 키세스 네 봉지는 되어야죠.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쁘띠첼, 내가 사랑하는 쁘띠첼, 내가 사랑하는 내 맘 몰랑, 니 맘 몰랑, 니 맘 몰랑, 사과맛. 그리고 밀크 캐러멜, 밀크 캐러멜.
이렇게 샀습니다. 그래서 이 가방에 들어있는 과자는 남편에게 비밀로 할 것입니다. 그러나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들키겠죠? 그렇지만 오하라는 또 이 과자들을 숨길 수 있습니다. 왜냐고요? 전 숨기기의 달인이니까요. 그래서 아이스크림 콘 4개 중에서 1개를 남편이 좋아하는 월드콘으로 사왔습니다. 그럼 저는 아주 큰 생색을 내면서 내가 57,000원을 쓰면서 당신을 생각하여 아이스크림 한 가지를 사왔다. 그렇게 생색을 내면서 아주 좋은 와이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 공부하러 나가실 때, 아니요, 쇼핑하러 나가실 때 꼭 이런 투박한 가방을 메고 가십시오. 그리고 공부하러 가는 것처럼 책을 한 권 정도 넣어주시고, 한 권 정도 넣어주시고, 그리고 돌아오실 때 이 가방을 꽉 채워 오십시오. 뭘로요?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들. 그리고 내가 두 번째로 아주 살짝 좋아하는 것들은 아주 잘 보이는 비닐봉투에, 이런 비닐봉투에 담아서 오십시오. 그리고 남편 또는 와이프 또는 어머니 아버지에게 말씀하십시오. 어머니 아버지 남편 와이프, 내가 쓰레기 봉투에 이 과자들을 담아서 왔습니다. 어머니 아버지 남편 와이프 드시고 싶을 때 하나 드십시오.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 남편 와이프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한 가지 사왔습니다. 드십시오. 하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들은 이 책이 든 무거운 가방 안에 담아서 오십시오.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어머니 아버지 동생 남편 와이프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. 아, 우리 와이프 남편 자식아 고생했다. 그 바쁜 와중에 나까지 생각해주다니 역시 기특하구나. 이렇게 여러분은 좋은 가족 구성원이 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 이만 목소리를 줄이겠습니다. 남편이 깰 수도 있으니까요. 그런데요, 저희 남편은 한 번 잠들면 누가 업어가도 모릅니다. 아하하하하.